자, 이번에 해볼 챌린지는 정형화라는 챌린지인데, 자, 이번에 또 뭐 또 골 때린 또 규칙이 있나 봅니다. NT4 보스가 패배하면 모든 조커는 이터널이 됩니다. NT4 보스가 패배하면 조커 슬롯은 예? 0으로 설정된다고요? 그러니까 뭐랄까, 한번 그러니까 NT4 보스까지 최대한 조커 조합을 완성시켜갖고 그거대로 해서 8NT까지 가라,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뭐야 이게? 이게 뭐죠? 기타? 한 장의 조커가 팔릴 때까지 모든 카드가 디버프 됩니다. 모든 카드가 디버프 된다. 그럼 역시나 이렇게 디버프 되는 거에는 사실 이 위쪽 조커들이 해결해주면 사실 해결되는 부분이긴 한데, 가봅시다. 그러면은 잘 해야겠네요. 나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레어 조커 2개? 88 AA 이렇게 빼고, 이 레어 카드가 뭐가 나올 것인가. 아, 좋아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하고 레어 카드만으로 그렇게 효과가 큰 카드가 많이 없긴 해. 그러니까 뭐랄까, 그 앞에서의 뭔가 정해져 있는 그게 괜찮은데요? 다이아몬드 수트일 때 이게 좀 살짝 걱정이긴 한데 잘만 되면 너무 좋아. 최종 핸드 곱하기 3 부채. 아, 최종 핸드 3? 가져가고. 아, 근데 이거 강탈자도 가져가긴 해야 되는데. 아, flush. 일단 flush인데 요 고대 조커를 좀 사용하려면, 아, 좋습니다.
아직까진 괜찮을 텐데 확실히 뭔가 더 필요하긴 해요. 하다 보면. 8 4 이하니까 아, 좀 붙어주지. 일단은 요거? 그리고 저 핸드는 가져갑시다. 무조건. 스페이드. 저 그냥 그 핸드 하나가 그냥 조커 카드 하나임. 느낌상. 레어 카드, 조커 카드. 아, 가져가고요. 아, 근데 생각해보면 타로 카드도 좀 벌긴 해야겠구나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치면서 좀 봅시다. 어차피 돈을 너무 많이 쌓으면 안 돼서 퀸에다가 붙여주고, 자, 두 개 쓰고. 아, 이거 두 개도 쓰면 안 되는구나. 자, 이렇게 좋습니다. 그래, 골드 카드를 좀 많이 만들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끝에서 보니까 시드머니는 저한테 별로 그렇게 의미가 있을 것 같진 않고. 오! 나이스! 야, 이거 좋다. 아, 어찌하지? 일단 클럽 빼고. 이것도 이왕이면 낮은 느낌으로 가면은 일단 요거까지 껴주자. 자, 여기서 한 번에 핸드 플레이 2000? 잘 생각해야 될 게 결국 제가 지금 고대 조커 덕분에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한 번 핸드 플레이지만 이 절도범을 가지고 있어갖고 사실 괜찮습니다.
자, 다이아몬드니까 버려주고 타로 카드 좀 만들겠습니다. 계속. 아, 너무 좋다. 그렇지, 그렇지. 만들어주고 행성 카드 쓰고 페어 만들고 플러스 쓰고 하이카드 한번 치고. 좋아요. 한번 더 치고. 아, 애매한데? 이러면서 좀 사라져. 살짝. 팔고 팔고. 살짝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너무 쟀나? 88. 애매한데? 일단은 아, 다이아몬드 왜 안 나와? 무작위 조커. 아, 알이 들어왔네요. 아, 이거 너무 욕심냈다. 아, 너무 욕심냈네요. 돈 벌 생각에 눈이 멀어갖고. 한 번 더. 아, 생각해보니까 아, 뭐야. 나 지금 제대로 들어온 거 맞아? <laughs> 아, 잠시만요. 정형화. 그래. 갑니다. 자, 클로버. 한 번에 끝나지 않지만 리플러시 뭐 상관없습니다. QQ. 카드만 잘 나오면 되기 때문에. 아, 포커핸드 가져가자. 행성 카드 가져가자. 어쨌든 둘 다 성장이다. 둘 다 성장이고. 근데 초반에 어쩔 수 없이 플러시로 가긴 해야 돼요.
오케이. 트리플. 트리플 올라갔네. 아, 좋습니다. 자, 이건 그냥 이자를 봅시다. 근데 그러려면은 여기서 좀 잘하긴 해야 돼. 버려주고 클로버 8. 제발 플러시 으! 아, 이게 레벨업이 안 되네. 다이아몬드 6. 아, 애매하네요. 일단 어떻게든 넘어갈 것 같긴 한데 이번이. 아, 못 넘어가나? 아, 못 넘어가겠다. 어? 하지만 레벨업이라면? <laughs> 초반에 쉽지가 않네요. 퀸 카드. 우상은 지금 너무 힘들고. 네, 요런 거라도 써야 될 것 같은데요. 하이 카드. 별자리를 또 올려주는 게 two pair. 아, 좋습니다. 6699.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저렇게만 올려주면 참 고마울 텐데. 아, 야바이꾼? 가져와, 일단. 가져오고. 봅시다. 이번 한번 어떻게 two pair를 아, 아니. Two pair, 저 two pair. 아, 근데 two pair도 잘 안 나오네요, 생각보다. 우와. 일단 하이 카드. 오케이. 아, 잠깐만, 이게. 오케이. 와, 쉽지 않다.
이 행성 카드도 계속 키워줘야 되고 돈 2배. 내 돈. 아, 제발요. 제발. 아, 스페이스 조커야. 넌 할 수 있어. 부채. 배수. 그러니까 행성 카드는 이제 칩수로 생각하고, 아, reroll 단원 너무 힘들긴 하다 진짜. 일단 요거를 일단 돈이라도 좀 벌어야겠는데요. 오케이, flush 좋습니다. 일단 바로바로 맞출 수 있는 걸로 가겠습니다. 아, 트리플. 다음 하이 카드. 아, 이건 하이 카드 한 번 더 쳐야 되는데요? 제발. 와, 자, 쫄깃쫄깃하네. 로켓 사고 이거 빼고, 아, 이거면 살짝 하이 카드로 가긴 해야 돼. 아니면 페어거나. 되려나 모르겠다. 그래도 올려주긴 한다. 그래도 그린 카드 빼고 다 페어로 갑시다 일단. 오케이. 그래, 지금이라도 어떻게 성장하면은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 기본 칩 절반? 좀 뼈 아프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야바이꾼을 믿어. 그렇지. 그래, 그리고 스페이스 조커를 믿어. 믿어. 한 번 더. 아, 오케이, 넘어갔다 일단.
좋아요. <clears throat> 무작위 행성 카드. 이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써. 그냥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그냥 계속. 자, 페어. 스페이스 조커가 그래도 꽤나 많이 올려주긴 했거든요. 77. 아, 좋아요. 66. 좋다. 그래도 앞쪽에 성장 배수랑 별자리 같이 있으니까. 아, 사주고. 자, 뭐 딱히 할 게 없으면은 이거는 행성 카드 그냥. 요 별자리 배수 좀 올려줍시다. 이 별자리 배수를 한 4배수까지 올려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이스. 그치 그치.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네, 요런 식으로만 올려줘도 돼요. 그래도 몇 골드 이득이야. 블레스 카드. 이거 넘어가고요. 오케이, 그린 카드 debuff. Nice. 자, 이번에도 그린 카드를 최대한 쓰지 말아야 되는 거니까. 나이스. 좋다. 이걸 라운드당 이렇게 한 번씩만 올려줘도 좋아요. 와, 시작됐다. 시작이 되었고, 이제부터는 네거티브 조커 아니면은 네거티브도 조커도 안 되려나? 이런 느낌이면? 자, 행성 카드. 무조건 페어 올려줍시다. 자, 타로 카드. 오케이. 절제 들어왔고, 스톤 카드 하나 가지고 있는 거 괜찮을 듯? 그래갖고 요거 하나 이렇게 스톤 카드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페어에 이제 칩 개수도 많이 포함시킬 수 있는 거니까 나쁘지 않아. 자, 33. 오케이. 좋습니다. 어쨌든 성장하는 것들밖에 없어요, 거의. 요거 하나 빼고는.
소모품 슬롯 늘려주고. 아, 근데 도중에 가격 싸게 만드는 게 나와서 다행이다. 그래도. 골드 카드. 자, 하나 더. 아, 좋습니다. 돈 2배로 만들기. 행성 카드. 아, 고민인데 이건 행성 카드 가겠습니다. 돈은 한 reroll 3번 돌리면은 원하는 게 나오지 않을 확률도 있지만은 저 행성 카드는 무조건 0.2배수 올려줘요. 별자리. 이건 나쁘지 않지. 다 버리고. 44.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저 스페이스 조커가 그렇지! 이렇게 일을 해준다면 좋아요. 로켓이 또 돈을 잘 벌고 있고. 오케이, 행성 카드. 이거는 10골드 얻는 것보다는 행성 2개로 배수 올리는 게 훨씬 나을 듯. 하이 카드 2.4배수. 생각보다 많이 높아졌어요. 행성 카드는 계속 사줄게요 그냥. 그러니까 돈만 많으면 사실 별자리가 진짜 좋은 카드긴 함. 내 포커핸드 올려! 아, 쓰레기 같은 보스네. 오케이! 청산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행성 카드를 1골드에 사게 돼갖고 별자리가 매우 좋아지죠. 야, 1골드 미쳤다 진짜. 여기다 이제 reroll까지 나오면 더 대박. 자, 페어. 게다가 버스 탑승도 지금 아주 잘 오르고 있어요. 벌써 21배수야. 바나나를 넘었어요. 스톤 조커. 이건 아까 전에 나오지 좀. 지금 나와서 의미가 없다. 이것도 좋긴 한데 그 별자리랑 어차피 지금 싸기 때문에 행성 카드 자체가. 아, 좋아요. 돌려주고 플러시.
아, 좋습니다. 아, 여기서 아예 유령으로 해갖고 하나 네거티브 만들 거 그랬나? 잠깐만, 그래도 못하나? 슬롯이 어차피 없어서? 자, 버려주고. 이런 식으로 스톤 카드 놨고. Nice. Pair 올라간다. 아, 좋습니다. 자, 다음 인공위성. 야, 이것도 좋긴 한데. 자, 페어 올려주고요. 자, 페어 레벨 10이다. 이거는 행성 카드. 스트레이트 올려주고, 플러시 올려주고, 사주고, 팔고. 아, 좋습니다. 3.2배수야 벌써. 이거는 그린 카드 바꾸겠습니다. 아, 근데 뒤집히는 게 좀 오케이. 아, 좋아요. 여기 이제 핸드 크기, 아니 그 핸드 추가까지 나오면, 아, 까비. 블라인드? 블라인드 하나 사고. 아, 좋습니다. 근데 페어 잘 나온다 이번에. 하, 이것도 좋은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것도 좋아요 진짜. 물론 들어갈 그게 없어서 그렇지. 일단 버려주고 골드카드 살짝 살짝 꺼낸 상태로. 좋습니다. 나이스. 근데 사실 칩 개수는 일단 행성 레벨로 일단 커버 치고 있긴 함. 그리고 부족한 배수는 버스 탑승이랑 이제 별자리가 책임지는 거고. 자, 하이카드 페어. <laughs> 뭐냐 이건? 곱하기 마이너스 5요? <laughs> 야, 이것도 들어가면 웃기긴 하겠다. 잠깐만. 야, 이 챌린지 할 때 이거 샀으면은 진짜 완전 망하는 건데요?
페어를 플레이하면 돈이 빵원이 됩니다. 라는 게 나왔는데 건방지네. 아이, 내 돈을 탐내? 자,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29배수 3.6배 Reroll. 자, 스트레이트. Reroll 한번 할까 그냥? 오케이. 2라운드에서는 오직 한 유형으로만. 뭐 이러면 뭐 사실 나이스. 너무 좋죠. 페어. 야, 스무스하다. 또르르. 오케이. 자, 페어 미친듯이 오르겠네. 네거티브 하나 얻자. <laughs> 뭐 없는 거보다 나으니까. 잠깐만, 이번엔 뭐지? 라운드마다 무작위로 조커 한 장이 비활성화된다. 근데 지금 봤을 때 딱히 필요 없는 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정말 필요한 게 가려질 확률이 5분의 3입니다. 60%인데, 아, 근데 위험하려나 그것도? 아니야, 근데 네거티브 들어가면은 이제 절반 돼요. 50%로. 자, 33. 좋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만 페어 칠 수 있으면 돼. 아! 엥? 와. 아니, 이것도 안 들어가요? 골 때리네. 자, 무작위. 여기서 최대한 올립시다. 야, 이런 변수가 있었어? 포카드. 일단 최대한 올려줍시다, 일단. 럭키 카드 하나 구매. 좋아요. 이거는 글라스 카드. 갑시다. 오케이. 초반 나쁘지 않아요. 초반 저거 나오는 거 괜찮아.
55,000. 버스 탑승. 지금 살짝 약해질 타이밍인데 일단 페어를 하나 더 뽑아볼까? 오케이. 뭐야? 오잉? <laughs> 아, 근데 뒤에 있는 또 야바이가 탁 틀어지면서 그냥 깨졌네요. 좋습니다. 야, 좋습니다. 뭔가 처음 해봤을 때는 좀 까다로울 것 같았는데 이 성장을 베이스로 한 이제 조커 카드를 좀 잘 사용하니까 그래도 깨지네요. 역시 이 성장 카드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뭔가 이렇게 고정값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후반 바라봤을 때는 좋구요.